군 사망사고 규명위원회가 이천십 년 천안함 전사자 사망 원인 등에 대한 재조사에 착수할 것이라고 발표하자마자 천안함 함장과 천안함 생존자 중에서 생존자 단체 회장인 전준영 씨가 가장 먼저 반발했습니다. 발표가 나자마자 그들은 마치 누군가의 명령을 받은 듯이 뛰쳐나와 군 사망사고 규명위원회를 향해서 반발의 행동을 취했습니다. 함장과 생존자 등은 군 진상규명위에게는 물론이고 청와대를 향해서도 무례한 발언과 과도한 표현을 쏟아내어 많은 국민들이 눈살을 찌푸리며 실망을 했습니다. 천안함 함장은 천안함 재조사라니, 청와대 사과하라, 청와대 책임 통감해야, 청와대 발뺌 아닌 진심 어린 사과 듣고 싶다, 군 진상규명위 유족 생존 장병에게 상처 줬다, 이렇게 대놓고 국가 최고기관을 향해서 비난을 쏟아부었고, 천안함 생존자 전준영 씨는 나라가 미쳤다, 몸에 휘발유 뿌리고 청와대 앞에서 죽고 싶은 심정이다, 폐잔병으로 조용히 살아야겠다, 이렇게 과격하고 살벌한 자살 협박까지 청와대를 향해 쏟아냈습니다. 참으로 이상합니다. 제 생각에는 함장이나 생존자들이나 천안함에 함께 탑승했던 그 군인 동료들의 사망한 원인에 대해서 철저하게 재조사해서 그 사망 원인을 밝혀준다고 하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사망 군인 동료들의 한을 풀어줄 재조사에 대해서 함께 고마워하고 동참해서 최대한 협조하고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지극히 정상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천안함 함장과 생존자 전준영은 그렇지 않은가 봅니다. 자기 자신들과 동거동락하고 생사를 함께하던 그 형제 같은 해군 동료들이 억울하게 원인을 모르게 사망을 했음에도 이들 함장과 생존자는 그 사망 원인을 감추어야겠다는 아주 괴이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천안함 사망자들은 부검을 하지 않고 쫓기듯이 서둘러 화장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사망 원인은 지금도 모릅니다. 왜 죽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 엄청난 천안함 침몰에서 죽은 사십육 명의 군인의 사망 원인을 덮어버린 그 이유도 우린 모릅니다. 함장도 모르고 생존자 전준영도 그 사망 원인을 모릅니다.
모르면서도 그 사망 원인을 밝히겠다는데 목숨을 걸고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괴이한 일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천안함은 재조사를 전격적으로 실시해야 합니다. 국민 대다수가 지금 천안함 재조사를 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대통령 선거가 일 년 남았습니다. 그 다음 대통령 후보 중에서 천안함 재조사를 공약으로 내세우는 후보가 있다면 그는 반드시 당선될 것입니다. 장담합니다. 천안함 함장과 생존자들의 이상한 행동들 때문에 현재 국민들의 천안함 진실 궁금증과 천안함 재조사 염원은 그 어느 때보다도 오히려 더 강력해졌습니다.